안녕하세요. 나작가 출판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은주입니다. 2020년 국비지원 전자책 전문인력 양성 과정이 개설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강좌를 기다리셨던 분들을 위해서 소식을 알려드리려 왔습니다. 전자출판 전문인력 양성 과정은 전자책 출판사 창업과 취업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따라서 교육을 수료한 후에 1인 전자책 출판사를 혼자 운영하실 수 있도록 하는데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출판사가 책을 하나 만들어 독자에게 판매하기까지 필요한 전 과정을 교육 과정에 그대로 재현해서 넣었습니다. 따라서 교육 과정을 통해 기획하기, 원고 완성하기, 표지 만들기, 시기를 통한 전자책 제작하기, 판매, 유통하기까지 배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 4월 13일부터 6월 30일까지 총 53일간 212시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요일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시간은 2시부터 6시 이렇게 4시간씩 진행됩니다. 기본적으로 전자책 출판 창업과 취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다만 이 교육이 고용노동부 산하의 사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직장과 사업자가 없으신 분들이 우선합니다. 따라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신중년, 그 다음에 경력 단절 여성, 그리고 졸업 예정자라고 명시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전자출판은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 수입을 만들어내기에 좋은 직종이기 때문에 육아와 살림으로 경력이 단절되신 주부님들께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또 삶의 경험이 많이 쌓이셔서 책으로 출판하실 이야기가 많으신 50대 이상의 신중년이신 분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사업자가 있으시다면 업종에는 출판업종이 없으셔야 하고 매출액에 제한사항이 있기 때문에 문의를 해보셔야 합니다. 문의할 곳은 나중에 영상 끝에 접수할 곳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수는 어떻게 하냐면요. 크게 1차 서류 전형과 2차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1차 서류 전형을 합격하시면 개별 문자를 통해서 2차 면접 전형을 통보해 드립니다.
그럼 1차 서류 전형은 어떻게 접수하냐면요. 중부여성발전센터 홈페이지에서 세 가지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 서류는 강의 신청서, 정보이용 동의서, 구직 신청서 이렇게 다운받으셔서 지금 여기 옆에 뜨고 있는 요 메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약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요 번호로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그럼 올해도 많은 좋은 분들과 만나 뵙길 기다리면서 면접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